안녕하십니까. 국당 조성주의 서법 영상강좌, 오늘은 특강 열여섯 번째로 행초서의 이 견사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견사라는 것은 여러분 잘 아시죠? 행초서를 쓸 때 필세가 이렇게 왕래하면서 나타나는, 즉 획과 획 또는 글자와 글자 사이를 가느다랗고 미세한 선으로 연결하는 것이죠. 달리 이거를 뭐라고도 하냐면은 인견이라고도 그러고요. 또는 인대라고도 그럽니다. 인견 또는 인대, 이 견자가 끌견자죠. 잡아 끈다 할 적에, 견인차 할 적에 쓰는 견자지 않습니까? 그래서 이렇게도 말을 하는데요. 에, 이 견사라는 것은 이 우리가 행초서를 쓸 때 이 운필하는 과정에서 획과 획 또는 이 앞글자와 뒷글자 간의 점획 또는 자와 자를 연결하고 이렇게 끌어당기는 역할을 하는 중요한 표현 수단이죠. 예, 행초서 쓰다 보면 이건 자동적으로 나오게 됩니다. 즉 운필하는 위의 글자를 이어받아서 아래에 전달함으로써 이 필기와 이 필기, 이 필기입니다. 이 필기와 필의, 이 필의의 맥락을 통하게 하는 그러한 역할을 하는 것이 예, 견사입니다. 따라서 견사의 힘은 느슨해서는 안 되고요. 단단하고 날카롭고 가늘면서도 탄력적이어야 되는데 이건 순간적으로 나오는 것이기 때문입니다. 예, 그리고요. 그래서 이 견사를 두고서 이 서벌이라는 곳, 서벌, 이 벌자 이거죠. 서벌. 이 서벌이라는 데에서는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. 근육을 연결하는 것은 이 힘줄에 달려 있고 맥락이 끊어지지 않게 하는 것은 곧 견사에 달려 있다, 이렇게 말을 했거든요. 그러나 우리가 이 견사를 집어 넣을 때 좀 조심해야 될 부분이 있죠. 이거를 일부러 넣는다는 것은 세력을 잃어 이 골이 형성되지 않고요. 상호 연결을 이렇게 해서 조작을 한다면은 생동감을 잃게 되는 것을 명심해야 된다 그랬습니다. 여기서 우리가 하나 알고 넘어가야 할 게 있죠. 특히 자간에 글자와 글자 사이에 세로로 쓸 경우 글자와 글자 사이에 견사를 지나치게 많이 넣게 되면은요, 작품이 매우 난잡하고 어지럽게 됩니다. 여기에 주의해야죠. 서법에서 견사는 결코 이 보조수단이 아닙니다. 행초 작품에서 이 견사는 그 작품의 품격과 정신, 거기에 직접적인 영향을 주게 되므로 사실 비중이 매우 크다고 할 수 있습니다. 따라서 견사를 표현할 때에는 그 선이 필획보다 결코 굵지 않도록 아주 미세하고 순간적으로 강하게 나타내야 합니다. 이 견사가 이 필획보다 만일에 굵어지면은 작품의 격을 손상시키는, 손상시키는 그러한 결과를 초래하게 됩니다. 그래서요, 지금 여기서 하나 보조적으로 조금 더 설명을 해드리고 간다면은요, 이런 겁니다. 여기서 우리가 이렇게 썼다고 칠 때 이렇게 쓰죠. 청풍명호를 썼다 할 때 이런 거죠. 획과 획 사이 한 자 안에서 나타나는 견사가 이런 거 아니겠습니까? 그 다음에 여기서도 이렇게 연결이 되겠죠. 예, 안 보이지만 예, 기가 연결되는 거죠. 이런 부분, 이런 부분들이 견사에 해당된다고 볼 수 있죠. 여기서 이렇게 가서 이 선이 살아있으면 이게 견사죠. 글자 안에서 일어나는 이 견사들, 이런 걸 견사라고 그럽니다. 그런데 문제는 이렇게 쓰는 경우를 가끔 보실 겁니다. 이렇게. 자, 예를 들어서 이렇게 썼다 할 때 많은 문장을 내려 쓰는데 한두 자도 아니고 쓸 때 자와 자 사이에 여기도 들어가고 여기도 들어가고 여기도 들어가고 전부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이어 쓰는 경우를 우리가 간혹 볼 수가 있어요.
어느 작가들이 작품을 쓸 때 보면은 한글에서도 그렇습니다. 이게 너무 많이 들어가 주면은 어때요? 예, 그 작품이 좀 어지럽죠. 그러니까 요런 걸 조심해서 넣어줘라. 이렇게 자와 자 사이에 전부 연결돼서 찍찍찍 이런 식으로 다 연결해 주면은 오히려 작품의 격을 손상시킬 수가 있다, 이런 뜻입니다. 적당히 넣어줘야지. 예를 들어서 청풍할 때 여기 하나 정도 들어가는 건 좋지만은 여기서는 끊어줘도 좀 무방하지 않을까요? 네? 여기도 끊어줘도 무방하지 않을까요? 이렇게 너무 많이 전부 연결해서 쓰는 경우를 우리가 간혹 봅니다. 그러니까 견사를 남용해서는 좋지가 않다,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. 자, 그래서 요, 요 정도로 설명을 드리고요. 앞으로 여러분들이 작품을 하실 때 이 점을 주의하셔서 하시면은 좋은 작품을 에, 만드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이 참고 자료로는 서예 백문 백답 외에 여기저기서 참고로 뽑아서 여러분께 설명을 드렸습니다. 자, 그러면 특강 열여섯 번째 모두 마치겠습니다.